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라온시큐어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6월 3일 오후 4시 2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04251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라온시큐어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이 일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의 판단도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온시큐어 먼저 볼게요. 원래 당초에는 2750원 선에서 유지되고 있던 주가들이 코로나 한번 맞고 이제 밑으로 이제 떨어지다가 이제 V자 변곡 반등 제대로 타고 이제 위로 상승을 했어요. 네. 그러다가 요 이제 천정 확인을 해준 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가려는 듯한 이제 모습 보여줬는데, 원래 이제 보통 다른 종목 같은 경우면 여기 이제 올라갔으면 요 밑으로 이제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네, 보통 원래 주가가 형성되어 있던 자리로 빠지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지 않고 비교적 고점대에서 이렇게 이제 놀고 있는 이제 상황인데, 요거를 이제 생각을 해보면 충분히 이 종목한테 이제 볼 일이 남아있다 라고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상황은. 예. 그러다가 횡보 한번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가다가 위로 한번 강하게 뛰어 올렸죠. 7,500만 주 이상의 거래량 띄우면서 9천만 주 거래량이에요. 9천만 주 거래량. 예. 9천만 주 거래량. 그러기 때문에 요 위로 이제 강하게 솟구쳐 오를 수 있는 거였고, 여기 이제 형성돼 있던 수많은 윗꼬리들 다 물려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이 물려 있는 거 전부 다 물량 소화하고 위로 올린 거거든요. 한번 이제 이렇게 강하게 형성된 저항대가 강하게 뚫고 올라가면은 이건 강한 저항선이 아니라 이제는 강한 지지선이에요. 네, 강한 지지선이 된 겁니다. 이거는. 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일단은 전고점, 고점이 여기에요. 제가 좀 그어놨는데 4,900원 선, 요 4,900원 선을 지금 계속 터치를 해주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지금 라온시큐어가 오르고 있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 요때 이제 10%대 한번 이제 튀어 오른 이유는 윤석열이 그냥 편의상 그냥 윤석열이라고 부를게요. 윤석열이 블록체인 스타트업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을 방문을 합니다. 블록체인이나 모바일 시큐리티 관련 시큐리티 최강자는 라온시큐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이 블록체인에 관심 갖고 있네. 와, 이거 라온시큐어 가겠다 라고 해서 한번 간 거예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카카오페이가 코스피에 이제 상장된다 이제 이런 이제 말 때문에 최종 결정이 됐죠. 이제 그것 때문에 그 모멘텀도 살짝 좀 받고 있는 그런 느낌이다 이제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제 당면한 과제는 윤석열이랑 카카오페이 그 이제 두 가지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힘이 좋아요. 요 고점대에서 어느 정도 좀 말리게 되는 건 뭐 당연한 거예요. 뭐 계속 이제 어떻게 올라갑니까? 근데 이제 5일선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계속 이제 상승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고무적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라온시큐어 한번 이제 뭐 하는 회사인지 한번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플랫폼 구성도 보면은 홍채, 지문, 핀, 얼굴, 패턴, 음성 이렇게 6가지 있어요. 이걸 이제 FIDO라고 하는데, FIDO 기반으로 이제 편리한 생체 인증을 구가하는 플랫폼을 구사하는 기업인데, FIDO라는 게 뭐냐면 아이디나 비밀번호 대신에 지문이나 홍채 같은 생체 인식을 통한 인증을 말합니다. 예, 그런 거 하는 거에 절대 강자예요. 절대 강자. 거진 대부분 지문 인식한다라고 하면 라온시큐어 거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정도. 네, 생체 정보 등록, 뭐 전송, 판별, 확인 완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되고 있는 그런 메커니즘을 소개해 드리고 있는 이제 그런 표고요. 그리고 대표적인 FIDO 제품은 라온 FIDO dongle. 요건 이제 보통 이제 오래된 기기 같은 경우에는 지문 인식을 할 수 있는 디바이스가 내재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USB를 탑재를 해가지고 지문 인식을 하게끔 해주거든요. 보통 이제 공기업이나 무슨 이제 공무원들 이런 데서 이제 많이 쓰죠. 그 다음에 이제 옴니원은 소비자가 자신의 자격 정보를 스마트폰의 안전한 영역에 보관할 수 있게 해주는 장치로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이제 굉장히 안전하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병무청에서 그 전자지갑을 이제 쓰기로 했는데 라온시큐어 거 쓰기로 해가지고 굉장히 좀 강세 좀 보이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굉장히 조금 선순환적인 어떤 그런 호황 뉴스가 많이 나와요. 그만큼 이제 기업이 기술력이 탄탄하다라는 뜻이겠죠. 예. 그리고 그 이외에도 모바일 단말 관리, 그 다음에 모바일 전자서명, 뭐 모바일 구간암호, 보안 키패드, 모바일 OTP 뭐 이런 것도 이제 많이 이제 솟구쳐 오르고 있는데, 요 전통적인 강자예요. 라온시큐어는 이 5가지에. 예, 전통적인 강자다. 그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요 원가드는 모바일 백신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통합 인증 플랫폼 원액세스, 그 다음에 터치 앤 와이즈 액세스는 이제 통합 계정 관리 이제 그렇게 하는 건데, 요 옴니원 엔터프라이즈가 굉장히 좀 각광받을 만한 게, 요게 이제 자동차가 사람을 인식할 수 있게 해주는 이제 그런 거예요. 네, 보통 이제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다가가면은 이거 우리 주인이다 라고 하면서 차문 열리는 건데, 차가 사람을 인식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자율주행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자율주행 차량이 보행자 인식할 수 있냐 없냐, 그거 구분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거 구분 못하면 그냥 탁 치고 지나갈 거 아닙니까? 네. 사람보다 더 잘 인식을 할 수 있어야 자율주행이 안정적으로 이제 받아들여질 수 있는 건데, 그런 기술들도 이제 라온시큐어가 보유하고 있어서 미래의 가치도 굉장히 좀 기대가 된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네. 좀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혼자 매매하시기 굉장히 어려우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저희 AP투자연구소 사이트 방문해 주셔서 여기 저희 이제 소장님께서 매일 무료로 종목을 2개 내지는 3개 정도 주시거든요. 그거 이제 같이 받아보시면서 이제 투자하시는 방법이 굉장히 좀 좋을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시황 분석이나 예측, 이슈 종목 분석 같은 거 보고 싶으신 분들도 저희 사이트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